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로보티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이 종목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고점을 돌파한 첫 번째 상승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할 필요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눌림 이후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더 높여갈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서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거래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건 뭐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우리나라 증시 차트. 자, 지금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을 해가는 모습인데, 자, 지금 이 저항 구간까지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 자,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자, 매수세가 계속해서 꺾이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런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 이유가 자, 우리나라 증시가 움직이는 자, 이 특징과 정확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파란색 캔들이 많습니다. 자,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가격을 떨구면서 자, 하락을 한 상태에서 마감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뭘 합니까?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매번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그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매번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뭘 하면 된다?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매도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의 계좌는 바뀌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항상 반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계속 이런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정확하게 반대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양전환이 될 수가 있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종가로 거래를 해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통상적으로 하루에 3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입장만 하시면은 누구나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5월 13일 오후 2시 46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워트를 드렸는데요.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도는 언제 한다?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다 같이 매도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이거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는 이렇게 하고 매도는 이렇게 한다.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 뭡니까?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거래를 하느냐. 자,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이거를 매수를 해야 될까? 자, 그런 물음표 가질 필요가 전혀 없다. 자, 매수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 그러면 저절로 수익이 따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물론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온 우리나라 증시이지만, 자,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음봉이 많았다. 자, 그리고 이 저항권 부근까지 왔기 때문에 또 이런 흐름 보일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 워트의 분봉을 보시면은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23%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누구나 23만 원의 수익을 아침부터 얻어갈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이 수익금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수익 자체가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수익 자체가 너무나도 합리적인 수익이다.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이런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 종가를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이제 거래하시면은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매일같이 나옵니다. 이 수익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나오는 수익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같이 최소 10% 이상씩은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절대로 쉬운 게 아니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자, 이렇게 급등 수익도 충분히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다. 심지어 상한가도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대박 수익도 챙겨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안정적으로, 자, 여러분들의 돈을 지켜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흐름을 보시면은 상승 이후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을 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 자체가 결국에는 음봉이 많아요. 음봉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관망을 해도 결국엔 이렇게 여러분들의 손실만 키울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종가로 여러분들이 거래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안정적으로 플러스로 끌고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토모큐브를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철저하게, 자, 이슈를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을 딱 받았을 때, 자, 이거 정말로 내가 사도 괜찮은 걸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이밍을 놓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남들이 단타할 때, 자, 우리는 편하게 매도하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토모큐브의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아침에 17.8%니까 18%가량 거의 상승이 나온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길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 여러분들이 종가로 거래만 하시면은 10% 이상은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수익 자체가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자, 이런 식으로 초대박 수익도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종가를 거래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가 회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자, 이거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정말로 중요한 거죠. 자, 제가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세 종목 다 거래 안 하셔도 됩니다. 자, 1, 2주차는 어떻게 한다? 한 종목만 해보셔도 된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100만원 기준으로 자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 이 투자 금액이 누군가에게는 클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10만 원만 해보셔도 돼요. 자, 그러다가 1, 2주차 거래하고 50만 원, 100만 원으로 점점 증액해 나가셔도 됩니다. 자, 요걸로 여러분들이 거래하셔도 충분히 매일같이 점심값 이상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단기 밟아가면서 거래를 꾸준하게 참여만 하시면은 결국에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떻게 된다? 바뀔 수밖에 없다. 자, 제가 이제 그 정도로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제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마지막 종목 엑스게이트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좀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도 플러스로 바꿔갈 수가 있다. 자, 이 엑스게이트의 자, 이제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마이너스 13%까지 자, 아침 8시에 떨어졌죠. 자, 근데 통상적으로 이 시간대 뭡니까? 자, 물량이 없다, 물량이. 자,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 13%로 빠진 거는 세력이 이제 바닥 매집을 하기 위한 단기 변동성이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 자, 엑스게이트 종목 변동성 얼마 나온 겁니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5%대, 변동성은 얼마 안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드린 세 종목 20%에 준하는 수익 두 개 나오고, 하나는 몇 종목? 하나는 몇 프로? 엑스게이트 3.5%. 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실제로 이 이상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종목을 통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자, 바닥이 이 정도로 탄탄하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여기에서만 지금 두 번에 걸쳐서 뭐 했습니까? 자, 세력이 바닥 확인을 했다. 그 정도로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엑스게이트도 그런 종목이다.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은 누구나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꿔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3개씩, 딱 3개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48,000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45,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한가를 간 종목이지만 굳이 추격 매수할 필요 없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자, 이 테마에 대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